퇴근 후 여가 시간 어떤 일을 하며 보내시나요? 문화체육관광부 통계 결과 지난 1년 동안 사람들이 가장 많이 참여한 여가활동은 휴식활동, 취미, 오락활동, 스포츠, 참여활동, 사회 및 기타 활동, 관광활동 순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것에 시간을 투자합니다. 그렇다면 이곳 구성마북 도시재생 활성화 지역에서 활동 중인 사람들이 생각하는 가치는 어떤 것인지 한번 들여다볼까요?
저는 현재 기흥구 마북동에 살고 있고, 이름은 박창서입니다. 그리고 현재 제가 하고 있는 거는 구성 마북 주민협의체 감사를 맡고 있고요. 지금 현재 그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세탁소 지금 한지는 지금 한 올해 26년 됐고, 그것도 지역에서 살다 보니까 뭐 많은 봉사활동도 하고 있고, 봉사는 뭐 의용소방대도 했고, 구성 향토문화 보존회 거기서 사무국장도 제가 16년을 해서 법화산 축제도 이끌어왔고, 지금 향교하고 주민협의체하고 새마을회는 지금 현장을 하고 있고요. 마을은 뭐 고향이 원래 여기 구성면이지, 옛날 구성면이고, 그러니까 지금까지 쭉 여기서 살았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그냥 뭐 나름대로 그래도 그냥 뭐 봉사한다 하는 생각으로다가 해서 하는 거지, 뭐 굳이 뭐 또 딴 적은 없으니까. 그래서 근데 내 일에 뭐 조금씩 쪼개서 시간 내서 뭐 참여하고 하는 거니까 뭐 크게 일에 지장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마을을 위해서 봉사하는 마음으로.
그렇지.
주민협의체가 그래도 회원들 간에는 잘 협의가 돼서 잘 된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처음 하는 사업이다 보니까 뭐 미흡한 점이 많이 있겠죠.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참여는 하고 있어도 크게 이렇게 뭐 못 느낀다. 좀 앞으로 더 두고 봐야 해서 차차 모자라는 부분을 좀 보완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구성마북 도시재생 주민협의체에서 회계를 맡아 일하고 있는 서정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고 해서 2012년 8월부터 대규모 재건축 재개발 사업의 대안으로 해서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 도입이 되었어요. 그래서 종전 가로구역 내에서 전부 또는 일부에서 기반시설 추가 부담 없이 노후주택을 소규모로 개발하여 주거 환경을 개선하는 주민 참여형 정비사업으로 도시재생 틀 안에 있는 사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마북동이란 마을에 그리 오래 살지는 않았어요. 2012년 때 용인이라고 하는 곳에 처음 오게 됐고, 거기 언남동에서 만 4년 살다가 2016년 여름부터 또 마북동에서 만 7년을 또 거주하고 지금 현재까지 살고 있습니다. 이곳에 살면서 좋은 일도 많이 생겼고 또 좋은 분들도 많이 만나서 이곳이 더 정감이 가고 더 편하기도 하고요. 또 교통편이라든지 학교나 병원이 가까워서 살기도 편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된 거는 내가 사는 곳, 더 나아가서는 마을 또는 더 나아가서는 내가 사는 지역이 환경적으로나 여러 면에서 살기 좋고 깨끗해진다고 하면 아이들을 위해서 한번 바꿔볼 만한 가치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더 열심히 뛰게 되고 더 열심히 좀 공부를 좀 해보게 되고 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주민협의체를 시작했을 때는 도시재생이 될까 하고 고개를 갸우뚱하며 시작했다면 지금은 도시재생하면 고개를 끄덕이는 정도가 됐어요. 완벽한 끄덕임은 아니지만 주민협의체분들도 저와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크게 달라진 건 협의체 분들의 마음과 저의 마음인 것 같아요. 아는 만큼 보인다고 전에 보이지 않던 부분이 교육을 통해서 좀 보이기 시작하면서 이제 그거를 하나하나 바꿔가는 노력들을 시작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 점이 많이 바뀐 것 같습니다. 저희가 했던 이제 프로그램들이 목공이나 전통 매듭이나 또 역사문화 자산 스탬프 행사라든지 이런 게 있고 했었는데, 이런 프로그램들을 할 때 대부분 모집을 하면 그분들은 그냥 배워서 끝내는 걸로 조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우리가 추후에 이걸 가지고 어떤 프로그램이나 행사를 진행할 때 굉장히 좀 봉사자 모집하기가 애를 먹었어요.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들이나 어떤 행사를 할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도록 이 사업이 연계가 계속되게끔 그렇게 좀 프로그램을 만드는 게 일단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제 배우면서 느꼈던 거는, 또 여기 살면서 느꼈던 거는 살만하고 또 도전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마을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앞으로도 도시재생을 조금 더 폭넓게 가져가서 우리 마을이 정말 눈살을 찌푸리는 그런 마을이 아니라 정말 마을에 오면 빙그레 웃고 가는 그런 마을이 됐으면 합니다.
동자님 탄신을 맞아 성인의 뜻을 받들고 말씀을 다시 되새겨보며 제사의 의식을 지내는 석전대제의 날입니다. 길어연이란 조선시대 때 길어서에 등록된 전현직 유신 관료들을 위해 국가에서 베풀어주신 잔치에서 비롯되었다 합니다. 태조, 영조.
나이 72세인 용인 구성 언남동에서 태어난 그 최해식입니다. 향교 장의를 성균관에서 임명을 받아가지고 향교 출입을 한 30년을 했어요. 30년 이제 쭉 해오다가 저번 8월 16일부로 용향교의 전교에 취임을 했어요. 요전에 유도회 회장을 몇 년간 하다가 전교를 하고 있고, 주민협의체는 처음에 이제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냥 맡아달라고 그래서 한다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그냥 회장을 하고 있습니다.
뭐 여기서 살고 있는 이유가 아니라 딴 데로 가고 싶었던 그런 생각이 거의 없었어요. 뭐 그런 큰 생각 없이 여기서 태어났으니까 그냥 쭉 살아왔고 또 지금 살아보니까 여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 계속 좋을 것 같고. 도시재생이라는 건 매스컴에서 조금 뭐 지나가는 자막 정도 볼 정도로만 알았었고 도시재생이 과연 뭔가를 몰랐죠. 이제 쉽게 생각해서 그냥 재개발 뭐 그런 쪽으로 생각했는데 와서 보니까 좀 그런 거하고는 좀 다른 거를 느꼈고, 나도 이렇게 주민협의체에 들어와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알게 됐지, 그렇지 않을 때는 여태까지 우리나라가 이제 관주도에서 개발이나 어떤 정책을 해왔기 때문에 그렇게 하면은 그냥 주민은 쫓아가나 보다 생각하고 그렇게 했는데 좀 바뀌는 것 같고, 그렇게 앞으로도 그런 주민이 필요한 정책이 되어야 되고 하겠다는 걸 생각해서는 꼭 필요한 사업이라고 생각을 해봤어요. 그런 면이 있죠. 향교에 대해서 잘 모르고 향교가 굉장히 좀 우리하고 생활하고 다르게 생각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참여가 힘들었어요. 근데 내가 도시재생을 같이 와서 이렇게 하다가 이제 그 회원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 향교에 와 보고, 향교에 와 보니까 또 향교에 다른 면도 있고 향교에서 배울 점도 많이 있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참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재생팀들이 많이 참여를 해서 고맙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런 사회단체가 이렇게 잘 되려면은 단체끼리의 이렇게 연관성 있게 이렇게 교류를 가지고 하는 게 사업을 위해서도 좋고 지역을 알리고 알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좋은 기회라고 생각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구성마북 도시재생 현장지원센터에서 도시재생 예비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박호선이라고 합니다. 주민들의 참여는 도시재생 사업 현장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다 같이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고 싶다는 마음과 바쁜 삶 속에서 틈을 내어 모인 시간들이 쌓이면 변화를 이끄는 원동력이 됩니다.
나에겐 구성 마북이란
나에게 구성 마북이란
나에게 구성 마북이란
고향의 가치가 있다.
살만한 가치가 있고 도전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곳이다.
정주할 만한 가치를 지니고 있다.